자, 여러분, 아이언 디바이스가요. 야, 오늘 제가 말씀드린 저항대까지 오르는 이런 현상 관찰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요, 2월 17일이고요. 2월 17일 오전 10시 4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 시간 현재요, 5,020원 정도로 아이언디바이스 약 3.5% 정도 상승 중인데요. 장중에는요, 무려 고가가요 14%까지 이렇게 상승했다가 지금은 살짝 윗꼬리가 달리고 있습니다. 제가 강조드린 전 고점 5,355원까지 수익 실현하시면서 대응하라고 하시라고 말씀드렸죠. 자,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자, 오늘 아이언디바이스 저랑 한 번 더 어떤 새로운 뉴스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요. 두 번째로는요, 그렇다면 차트의 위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여러분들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 또 하고 싶으신 분 어디서 해야 되는지 이 세 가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손실 보지 않고 실수하지 않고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2초면 됩니다. 꾹꾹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우측에 이거 여러분들 다 받으셨죠? 예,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혹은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런 분들 오늘 아주 큰 행운 잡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죠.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인데요. 전자책으로 되어 있고요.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1번 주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소진되면 못 받으시니까요. 요거부터 빨리 신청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기 바라겠고요. 이 특강 자료에 대한 부분은 이 영상 후반부에 아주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 제가 드리는 특별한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영상 끝까지 보셔서 모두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이언 디바이스가 오늘도 많이 올랐습니다. 자, 역시나 그 재료인데요. 예, 1조 원을 지원하기로 한 K온디바이스 AI 반도체 개발 프로젝트 참여, 예, 이런 기대감 때문이죠. 자, 정부가 주도하는 1조 원 규모의 on-device AI 반도체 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On-device AI는요, 스마트폰, PC, 가전제품 등 다양한 기기 자체에서 인공지능 연산을 처리하는 기술입니다. 기계 자체에 AI가 삽입되는 겁니다. 예, 서버에서 제공하는 게 아니고요. 자, K온디바이스 AI 반도체는요, 이러한 on-device AI 기술을 구현하는데 핵심 부품이 되겠죠. 자, 아이언 디바이스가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국내 유일이라는 단어 잘 보라고 말씀해드렸죠. 오디오 시스템 반도체 fabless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렸죠. 1조 원 규모의 K온디바이스 AI 반도체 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할 경우 상당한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요, 국내 유일의 오디오 시스템 반도체 fabless 기업이기 때문에 요즘 가전제품 등도요, 예, 음성 인식 기술을 활용해서 손으로 조작하지 않고 음성으로 명령 내리는 그러한 시대가 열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이언 디바이스를 더 유심히 보셔야 된다 강조드립니다. 자, 제가 이 아이언 디바이스는요, 4,130원 여기서부터 가격 잘 보라고 추천드렸죠. 이 선 두 개 여기서 반등 이렇게 이어나가는 그런 흐름이죠. 여기 살짝 벗어나기는 했지만 이렇게 벗어나는 종목이요, 페이크를 준다 그러죠. 트릭을 준다 혹은 속임수를 준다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살짝 벗어나는 종목들이 오히려 더 크게 갑니다. 슈팅을 더 크게 갑니다. 예, 그러한 특성이 있고요. 제가 그리고 여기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고점 부분에서 이번에 여기 위로 더 안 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한 번쯤 저항받을 수 있는 자리가 5,350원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영상 저랑 복귀 차원에서 딱 5초만 보고 오시죠. 그래서 상한가 캔들이 났었는데요. 11월, 작년 11월 29일 날 요 구간에서 조금 저항벽이 좀 있습니다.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5,350원까지는 좀 무난하게 상승하지 않을까 싶고요. 조금 눌렀다 간다면 만약에 4,140원 구간이 다시 한번 온다면 이 구간에서 다시 힘차게 무조건 반등하는 자리가 될 겁니다. 4,140원 꼭 메모해 두시고요. 자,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5,350원까지 분할로 수익 챙겨가면서 대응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신규 매수자분들 4,140원 꼭 별 5개 체크해 놓고 이 부분에까지 떨어진다면 꼭 진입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주말에 남겨드린 영상이고요. 2월 14일, 예, 2월 14일에 찍은 영상입니다. 금요일이죠. 자, 영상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5,350원 부분에 저항이 있으니까요. 여기까지 수익 끌고 가면서 분할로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주가의 모습입니다. 지금 오전 10시 50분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여기서 확실히 저항을 맞는 모습이죠. 5,350원이요. 자, 아이언 디바이스는요, 여기 부분을 일단은 돌파를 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만약에 큰 돌파가 나왔다면 5,350원 부분에서 제가 다시 한번 그때 소통방에 알려드릴 텐데요. 여기가 1차 목표가였다면 2차 목표가는 여기입니다. 10,800원 구간입니다. 여기는 엄청나게 위로 더 열려 있기 때문에 한 2배 가까운 수익 구간입니다. 여기까지 도달하려면 일단은 5,300원 돌파가 우선 해결이 돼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요, 여러분들 또 한 번 강조드리지만 일단은 수익 실현하셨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4,140원 구간까지 한번 관망 한번 해보세요. 너무 손이 근질근질 하더라도요. 일단은 5,350원 돌파를 하면 그때 위에서 잡는 한이 있더라도요. 지금은 관망하셨다가 4,140원 구간까지 오면 제가 소통방에 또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시청하시겠지만 장은 실시간으로 바뀌죠. 그래서 제가 장을 지켜보다가 특이사항이 있을 때 어떡하죠? 예, 맞습니다. 제가 소통방에 미리미리 알려드리죠. 그래서 눈치 빠르신 분들 지금 소통방에 많이들 모여 계시는데요. 아직 소통방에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소통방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지금 현재 한 1,000분 정도 모여 계시고요. 아침 일찍부터요. 오늘 2월 17일 간밤에 주말에 미국장 일단 체크해 드려야죠. 미국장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그 흐름 정리를 해드리고요. 소매 판매 부진, 금리 하락, 그리고 이런 이슈가 있었죠. 그리고 요즘 중요한 거요. 트럼프가요, 상호 관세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으나 발효를 유보해서 협상의 여지가 남은 상황이죠. 그래서 4월 1일까지 협상 후 4월 2일까지 상호 관세 시행, 그리고 자동차 관세도 발표할 전망입니다. 그리고 간밤에 어떤 섹터, 어떤 종목이 올랐는지 메타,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론, 이런 종목들이 왜 상승했고 왜 하락을 했는지 그 이슈들, 그 뉴스까지 정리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자세하게 간밤에 올라간 종목들, 미국장에서 올라간 종목들 아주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에 따라서 우리 시장에서는 오늘 무엇을 봐야 되는지, 방산이면 방산, 반도체면 반도체, 각각 섹터에서 여러분들이 꼭 봐야 할 그런 관심 종목에 꼭 넣어두셔야 할 그런 종목들, 유리기판, PI, 필옵틱스, JNTC 뭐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한테 정리해드리죠. 자, 로봇이면 로봇, 재건주면 재건주, 퓨리오사 관련한 주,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음식료 관련한 주들 각각 여러분들이 편하게 챙겨보실 수 있도록 꼭 봐야 하는 주도주, 대장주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리고요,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 투자로 조금 손실 많이 보신 분들을 위해서 복구하시라고 이렇게 무료로 종목 추천이 나갑니다. 자, 오늘은요, JNTC, 네오셈, 에이럭스, 대동기어 네 종목 나갔는데요. 여러분 한 종목에 몰빵하실까봐 이렇게 분할로 네 종목, 세 종목에서 네 종목 정도 드리는데, 이때 시간이요, 8시 58분 장 시작 2분 전입니다. 즉 2분 전까지 제가 정말로 고민 고민해서 어떤 종목 시초가에 노리면 좋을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JNTC입니다. JNTC는요, 자, 시초가 1%, 2% 정도 시작해서요, 고가가 7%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한 5% 정도의 수익 구간이 나왔죠. 자, 두 번째 종목 네오셈입니다. 네오셈은요, 시초가가 2.4% 정도 시작해서요, 고가 6.5%까지 역시 4% 정도의 수익 구간 여러분들한테 선물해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 에이럭스가 대박이죠. 자, 시초가 부분이 한 5%로 시작했는데 고가 부분이 15%까지 상승을 했어요. 야, 10% 정도 여러분들한테 무료 수익 팍팍 챙겨드리니까 지금 소통방에 난리가 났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우크라이나 재건주인 대동기어는 또 어떻습니까? 시초가가요, 마이너스 2% 정도로 마이너스 출발했는데요. 고가가 5%까지 상승했습니다. 그러면은 한 대략적으로 7%가량 여러분들 수익 구간이 나왔다는 얘기죠. 여러분 지금 시간이 오전 10시 56분인 거를 감안하셔야 됩니다. 월요일 아직 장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무료 추천 중만 추천해드리고 끝나느냐? 아닙니다. 자, 실시간으로요, 어제 드렸던 종목, 오늘 드렸던 종목 계속적으로 이렇게 호가창 공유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대응 방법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JNTC라든지 이렇게 올라갈 때 여러분들한테 호가창 공유를 해드리면서, 그리고 PIE도 마찬가지로요. 대응 안 되신 분들 지금 대응하시라고 9시 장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알려드렸죠. 자, 한빛레이저입니다. 한빛레이저는 또 어떻습니까? 한빛레이저 오늘 이렇게 장 초반에 많이 상승했죠. 목요일 관심 종목으로 드렸었는데 대응 안 된 분들 오늘 다시 한번 상승에 매도하시라고 이렇게 9시 4분에 실시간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추천해서 대박난 종목 에이럭스입니다. 에이럭스의 호가창 제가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이런 모습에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메시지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한테 지수 체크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작은 화면이 아니라 이거 누르면 이렇게 크게 보입니다. 이렇게 큰 그림으로 볼 수가 있다는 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금요일 날인가요? 제가 드렸죠. 이 무거운 종목이요. 5%, 6%, 50만 원이 넘는 종목을 추천주로 드리면서 이렇게 후속으로 대응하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뉴스 때문에 오르는지, 한화에어로 상반기 북유럽 한 개 국가 방산 협력을 논의하고 있다는 이런 뉴스입니다. 여러분들이 장중에 꼭 봐야 하는 뉴스들, 여러분들이 일일이 포털 사이트에서 주식 뉴스 찾아보지 않더라도 제가 꼭 봐야 하는 뉴스들 이렇게 보시기 편하게 정리를 해드리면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그리고 아침에 손실 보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동안 주식 투자로 손실 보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주까지 공짜 수익을 챙겨 드리니까요. 여러분 이 소통방에 참여하지 않으실 이유가 없겠죠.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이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저는 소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아주 중요한 얘기, 아주 아주 중요한 얘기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어떤 선물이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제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는 분들은 오늘 아주 아주 큰 행운을 잡으실 겁니다. 제가 장담 드리죠. 자, 무슨 행운일까요? 궁금하시죠? 자, 집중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좀 다르죠? 예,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여러분들 실력을 무료로 향상드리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가격 이런 부분에서 반등하는 원리 좀 신기하죠. 가격도 좀 잘 맞추는 편이죠. 물론 안 맞추고 떨어지는 종목도 있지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반등의 원리를 이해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는데, 슈팅이 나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그동안 많이 매매를 하셨다면, 그리고 뇌동 매매를 하셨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 앞으로 이런 매매를 계속 하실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무료로 지금 한시적으로 드리고 있는 자료입니다. 여기 12강의 챕터로 나눠져 있는데, 자, 각 챕터는 한 20페이지 정도 됩니다. 근데 큰 글씨로 되어 있어서 아주 쉽게 읽히기도 하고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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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요. 눈이 침침하신 우리 50대, 60대 분들도 쉽게 따라 보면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큰 글씨로 제가 써 있어요. 좀 22페이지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 이거 칼라로 프린트해서 한번 아침에 한번 점심에 한번 이렇게 보면, 아침 저녁으로 보면 하루 한 열흘 정도면 이거 다 읽을 수 있어요. 금방 읽습니다. 그렇다고 내용이 너무 쉽지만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실제 매매에 적용하는 건 또 다른 문제예요. 일단은 머릿속으로는 알고는 있어야 돼요. 자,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어가지고 오르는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내려요. 여러분들 그건 아실 겁니다. 이 방향을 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저가에서 잡으려고 하니까 계좌가 망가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방향을 틀기가 어렵지, 한번 틀면은 계속 가요. 그 방향으로. 이거 굉장히 쉬운 거죠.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말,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장기 투자 쭉 할 수 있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장기 투자가 왜 어렵냐면요. 자, 주가는 한 방향으로만 가는 관성의 법칙이 있어서 방향만 정하면 그쪽으로 쭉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락 관성인 종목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을 잡으려면, 그리고 장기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버텨야 돼요. 이렇게 꾸준히 오르는 그런 종목을 여기서 잡아서 몇 년 동안 가지고 계시는. 그런데 심리적으로 버티는 게 여러분 성격과 관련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 성격이 아니라 돈의 성격에 따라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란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 당장 장롱에 넣어놓고 한 10년 동안 예금을 넣어두느니 그냥 한 10년 동안 안 찾아도 되는 그런 돈, 이런 돈이 느긋한 돈의 성격이에요. 가끔은 다음 달에 바로 전세금을 내야 되는데 이 종목을 불려야 돼요. 이런 돈이랑 이런 돈 장롱에 처박아 놓고 10년 동안 묵혀둬도 괜찮은 돈과 당장 다음 달에 등록금을 내야 된다거나 뭐 몇 달 뒤에 무슨 전세금을 내야 된다거나 집을 사는데 필요한 자금이라든가 이런 돈은 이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성격이 느긋하거나 혹은 되게 불같이 참을성이 없고 급한 성격이더라도 그 부분은 투자에 있어서 조금은 영향을 미치지만 결국은 돈의 성격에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 느긋하지 않으면 이 장기 투자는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우리가 세상 살면서 장롱에 넣어둘 만큼 그렇게 여유로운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대부분 소액으로 지금은 일어서고 싶은 사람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죠? 시대가 시대인 만큼 큰 돈보다는 적당한 돈을 굴려서 눈사람처럼 스노우볼로 굴려서 큰 돈으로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가르쳐드리는 방향이 바로 그런 매매에 적합한 그런 매매 스타일이에요. 자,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요, 그 각각 나름대로 수익 구간이 존재해요. 상승하는 종목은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아요. 이렇게 조정받고 이렇게 상승합니다. 하락하는 종목도 일직선으로 하락하지 않아요. 조정받으면서 하락해요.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반등을 해요. 그래서 제가 찍어드리는 가격이 잘 맞는 겁니다. 여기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 볼 부분이 있어요. 초보 개미분들은 그냥 돈을 잃어요. 이분들은 이제 제외를 하고요. 어느 정도 주식 경험 한 10년 정도 하신 분들은 수익을 쌓아 나갑니다. 수익 쌓아 나가고 이것저것 너무 아는 게 많아요. 많아서 한 종목이 느긋하게 <laughs> 장기 투자를 또 역설적으로 못 하십니다. 또 세 번째 고수개미가 존재하는데요. 이분들도 한 10년, 15년 정도 투자를 해오셨기 때문에 꾸준히 계좌에 수익금을 쌓아 나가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탄핵 정국, 리만 브라더스 사태, 그리스 사태, 신용대란, 최근에 그 코로나 사태, 이런 큰 경제 위기에서 계좌가 박살나요. 예, 여기서 한번 잘못 무너져 가지고 고수 개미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영영 안 보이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큰 경제 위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결국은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아무리 아무리 돈을 착실하게 실력으로 쌓아나가도 한 방에 무너지면 결국에는 깡통차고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9년 벌다가 나머지 10년 차에서 깡통이 되면 그게 뭐예요? 10억 벌다가 10년 차에서 이런 대외경제 경제 위기에서 어제도 엄청 5%가 하락했는데 신용 반대매매가 나옵니다. 그래서 수많은 개미들이요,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 이제 계좌가 박살이 나요. 중요한 건 하락장이에요. 하락장. 지금 잘 버는 게 소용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걸 좀 아셔야 됩니다. 개미들은 이렇게 반등하는 쌍바닥 매매 좋아하시죠? 여러 가지 매매 하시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매매에서도요, 이렇게 오르지만 사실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의 페이크도 존재를 하죠. 그리고 또 하나 잘하는 여러분들 매매 뭐예요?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젊은 사람들 주로 이제 나이 젊은 사람들이 하는 이 고점을 돌파하면 여기 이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식이 쭉쭉 오른다는 그런 원리예요. 그죠? 그런데 이 돌파 매매에서도 이렇게 쌍고점 뚫고 여러분들 이거 돌파 나오다가 이렇게 뚝배기 맞고 떨어지는 거 여러 번 경험하셨을 거예요. 이런 패턴이 변화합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돈 못 벌도록 변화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난리예요. 초보 개미들은 초보 항상 돈을 잃고, 중소개미들도 돌파 매매하다가 잃고, 고수개미들은 항상 잘 보다가 경제 위기에 한 방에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1강의 주제인데 정녕 개미가 이제 시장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아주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12강의 중 만든 거고, 기술적 반등 매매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면서 제 실력도 많이 향상됩니다. 자, 어떤 매매를 해야 되냐면요, 시장 급등주, 대장주, 주도주만 매매를 합니다. 자, 주도주가 오를 때는요, 조정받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 팔아요. 꼭 꼭대기에서 안 팔고 이런 구간에서 조정받을 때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그리고 두 번째 매매는요, 자, 그렇게 주도주가 상승했다 하락 구간에 자 내려와요. 내려가면 이런 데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여기까지 안 가요. 자, 매수하고 내릴 때 반등해서 적당한 수익을 먹고 팔아요. 자, 이 수익 구간이요, 적어도 6%, 5%, 7% 뭐 요 정도 수익 구간이요. 뭐 적당하다고 말씀은 드리지만 뭐 적당하지 않죠. 충분한 한 수익이죠. 대장주, 주도주 노려야 하는 이유 뭐 세 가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 각 매매 방법 1번 매매, 2번 매매 앞장에서 제가 설명을 다 드렸어요. 요런 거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서 눈으로만 읽지 말고 마음으로 습득을 하셔야 돼요. 아하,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돈을 잃었던 거야. 뭐 이렇게 좀 뉘우쳐야 됩니다. 자, 이 원칙도 제가 1강에서 설명드렸어요. 총 원금의 10% 수준으로 1차 매수 들어가시는 거예요. 매매 종목 세 종목 미만으로 하시는 거예요. 몰빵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또 심리 다스리도록 제가 계속 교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벌써 이제 1강이 끝났는데 앞으로 1강 외에도 11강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서도 짤막짤막하게 힌트를 드리면서 가끔 조금 조금씩은 설명을 드리지만 엄청난 내용이 담겨 있어요. 한 20페이지 정도씩 되는데, 자, 이거 제가 맘 같아서는 그냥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유료 악덕 업자들이 활용합니다. 예, 아마 재가공해가지고 본인들의 자료처럼 해서 유료로 또 판매할 거예요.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는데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아요. 만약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싫어요 누르시고 차단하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께 무료로 그냥 첨부 파일 올려서 배포해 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였고 소중하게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악용되는 거 저는 원치 않습니다. 재가공되는 것도 원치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릴 겁니다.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른쪽에 여기 문자 보내셔도 되지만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열어보시면요. 자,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체크하는 단이 있는데요. 아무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됩니다. 체크하시고 또 스크롤 하시면 여기 이제 성함하고요. 연락처 정확히 적으시고요. 연락처 딴 전화번호 <laughs> 남기시면 받으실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 적어주시면 저랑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고생하시는지 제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돼요. 요거 그리고 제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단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빨리 받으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나가는 겁니다. 저도 매일매일 종목을 보지만 저도 부족한 게 많고요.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면서 저도 많이 배웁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